여기서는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을 설명을 하려고 하면서 장대 양봉은 단순하게 이렇게 보면 돼요. 이게 거의 한 달 좀 전에 GX코인이 올랐을 때의 봉인데 봐보세요. 여기가 약 800원 정도 됐을 거예요. 800원. 그쵸. 773번이니까 800원이라고 생각해요. 800원이 여기까지 오른 거예요. 여기가 약 한 2,000원 되죠. 2,000원. 그러면 하루에 몇 프로가 올랐어요? 16, 2,000, 약 한 150% 올랐죠. 이게 긴 장대 양봉이 되죠. 이 다음 날도 마찬가지예요. 2,000원에서 2,000원 정도, 약 한 2,000원 정도에 시작해서 약 한 5,000, 전체적으로는 사실 7,000원까지 올라갔다가 빠지긴 했는데 5,000원까지 올랐다고 봐봐요. 5,000, 5,000, 한 5,500원? 그러면 2,000원부터 5,500원 가니까 약 여기서도 한 150% 정도 상승했죠. 얘가 이틀 동안 총 합쳐서 실질적으로는 약 7,000원부터, 아니 약 800원부터 7,000원이니까 하루에 이틀 동안 한 800% 정도 상승은 했어요. 근데 양봉으로만 보면 보다시피 150%씩 올랐죠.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이제 긴 장대 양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여기가 이제 5,000원, 5,500원이죠. 5,500원에 올라갔다가 종가로 왔다가 여기서 조금 올랐지만 여기서 다시 여기까지 약 한 3,500원까지 내려주죠. 여기서부터 여기 내려, 요게 이제 장대 양봉, 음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봉, 내린다. 내린다. 이거는 양봉은 올라주는 거고 장대를 세우면서 올라주는 거고 반대로 음봉은 내린다. 요게 장대 양봉, 장대 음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